이천이십오 LG그램 AI Pro와 일반 모델 비교. 당신에게 맞는 그램은 오 위입니다. LG그램 ProAI, 놀라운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로 일상과 업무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가볍고 강력한 이천이십삼 LG그램. 최신 인텔 십삼 세대 아이파이브 탑재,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. 스노우화이트 색상의 눈부신 디자인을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가벼운 무게 구백팔십 그램와 슬림한 디자인. LG그램 노트북으로 어디든 가볍게 떠나보세요. 윈도우 십, 빠른 에스에스디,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. 지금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LG그램 ProAI, 놀라운 성능과 아름다운 타이탄 블루 색상으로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뛰어난 성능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LG그램 AI 이천이십오, 놀라운 사십일 퍼센트 할인, 최신 라이젠 오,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램, 그리고 윈도우즈 십일 홈까지 탑재된 완벽한 조합을 만나보세요. 에센스